대나무의 고장으로 유명한 전라남도 담양군에 왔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휴, 막 저를 알아봐주고 사진 찍는 분도 계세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니, 막 사진을 찍으시고 저를. <laughs> 아, 근데 동네 분위기가 꼭 외국 분위기 같아요.
이 국수거리로 말할 것 같으면요. 주머니 가난한 죽공예 작가들에게 푸짐한 국수를 싸게 팔던 것에서 시작해 지금은 담양의 대표 명소가 됐습니다.
영산강을 보면서 국수를 먹으면은 진짜 맛있겠죠? 운치도 나죠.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여기 서비스를 자두로 주네?
예, 자두. 뭐 드시겠어요? 주문 받겠습니다.
멸치국수.
멸치국수요?
멸치국수, 예.
알겠어요. 자두 괜찮으세요?
좀 시큼한 게 좀 달긴 하네요. 맛있네.
아, 맛있어요.
예.
그럼 이 자두는? 이 자두는?
오늘의 일일 봄날지기는 상큼한 매력의 가수 자두씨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서 칼국수 자두씨를 여기서.
예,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두예요.
담양 국수거리의 멸치국수는 소면 대신 중면을 사용하는 게 특징인데요. 잘 삶은 면이 퍼지지 않게 헹군 다음 감칠맛 나는 멸치 육수를 가득 붓고 파 고명과 양념장을 올리면 끝! 소박하지만 깊은 맛을 가진 멸치국수 완성입니다.
야, 양이 너무 많다, 이거.
원장님, 이게, 야, 양이 곱빼기, 저 곱빼기 안 시켰는데? <laughs> 곱빼기가 나왔어요. 원장님, 이거 가격 아세요?
가격?
야, 한번 맞춰보세요. 이거 얼마게요? 이 정도 양이면.
요즘은 뭐 한 9,000원에서 10,000원 하지 않나?
9,000원, 10,000원.
서울에서 9,000원.
조금 더 깎아.
7,000원? 6,000원? 더? 5,000원?
5,000원.
5,000원?
이거 5,000원이에요.
진짜?
어마어마하죠?
와, 대박. 아, 또.
놀라운 가격만큼 맛도 놀라울까요? 자두씨, 국수 맛 어때요?
국수를 진짜 말아먹는다.
이거는 진짜 잘 말았다. 진짜 잘 말았다.
<laughs> 잘 말았다.
이야, 이거 잘 뽑았다.
<laughs> 아,
면발을. 이거 예술인데요? 와, 이게 무슨 믹스가 이게 무슨 믹스일까요? 진짜 너무 충격인데, 이거는? 아, 원장님 잘 드신다.
와, 금세 빈 그릇이 됐네요.
이야, 저도
근데 저 술을 잘 못하는데,
식사가 끝나고 갑자기 동동주 한 병이 등장했는데요.
자, 일단, 네, 예.
일단 예, 아 하고 한 모금만.
또 어머니 우리 엄청 잘 기다리실 텐데, 일어날까요?
네, 지금 힘이 넘치니까. 네.
네. <laughs> 가시죠. 어이구, 내가 비틀거린다.
예, 가시죠. 원장님!
<laughs>
원장님!